오늘 세상을 바꾸고 싶은 대학생들이 모인 유튜브 컨텐츠 동아리입니다. 더 굉장히 많은 진보적인 내용들을 더 쉽고 대학생들에게 다가가기 쉽게 고민하고 이야기 나누면서 많은 영상들을 만들어내고 있고요. 함께 공부하고 사람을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온에서는 영상 편집하고 기획하고 사회활동하고 있고요. 그리고 모두가 즐겁게 재밌게 놀고 있습니다. 예!
네, 동아리 온의 매력은 서로에게 관심이 매우 많고 서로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매우 관심이 많은 동아리라고 생각을 하고 그 생각을 가진 사람에 대해서 어떤 편견을 가지고 선입견을 가지고 바라보는 게 아니라 더 많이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네, 저희 동아리에 가입하고 싶으시면 사실 특정한 기준이 정해져 있거나 뽑는 사람이 있거나 이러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야기하는 진보적인 가치에 대해서 동의하시는 분이라면 누구든지 신청하실 수 있고, 여기 보시면 신청 링크랑 제 전화번호가 있는데요. 여기로 연락하시거나 신청 링크 통해서 신청하시면 저희 동아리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
동아리 온이요?
네.
따뜻한 사람들과 따뜻한 활동을 하는 공간이라고 생각해요.
영상 만들고 싶은 사람!
코로나로 답답한 사람!
사람이 좋은 사람! 좋은 친구 사귀고 싶은 사람!
더 따뜻한 세상 만들고 싶은 사람!
따뜻한 빛으로 세상을 밝히는 온!
우리 빨리 만나요!